A는요 마이너스 삼 콤마 오, B는 육 마이너스 이다. 얘에 대해서 삼분의 에이비를 A 대 일 마이너스 A로 내분한다. 지금 내분하는 식이 M 대 N이라 숫자로 안 주어졌고 이렇게 미지수로 주어졌어. 그렇지만 식을 그대로 쓰면 돼. 단지 조건이 있어요. 점이 일 사분면 위에 있다라고 했어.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일 사분면에 있으면 X, Y가 둘 다 뭐보다 크다? X좌표, Y좌표가 둘 다 뭐보다 커? 영보다 크죠? 네. 원래는 대답 잘했는데. 아무튼 그렇다. 그래서 내분하는 점 일 사분면 위에 있다라고 해서 똑같이 식을 써주시면 돼요. A, B를 음, A 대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A로 내분한다. 그러면 A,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준 다음에 X좌표 곱하기 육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고 Y좌표 어, 칸이 좀 모자른데? 좀 작게 써야지. 일 마이너스 A 한 다음에 A 곱하기 마이너스 이, 얘는 곱하기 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. 더하기. 그러면 분모는 일이죠? 계산을 해서. 그래서 육 에이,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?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, 콤마 얘는 아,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오 이렇게 나와요. 그죠? 이게 어, 내분점, 내분점이에요. 내분점. 구 에이 마이너스 삼, 콤마 얘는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오다. 이렇게 나온다. 어, 네. 근데 이게 둘 다 일 사분면 위에 있으니까요. 구 에이 마이너스 삼도 영보다 크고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오도 영보다 크다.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그래, 그래서 A는 음, 삼분의 일보다 크다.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는 오, 칠 에이니까 A가 칠분의 오보다 작다. 삼분의 일보다 크고 칠분의 오보다 작다. 뭐 이런 식으로 범위가 나온다.